대표님, 그린팜팜 대표님, 대표님, 여기 깨 가양에 있는 것들은 이제 이거 가지고 먼저 비워갖고 털어야 돼요. 아이고, 배추 농사 잘 됐네. <laughs> 빵꾸가 뻥뻥 나가지고 <laughs> 배추 농사 겁나게 잘 됐어. 응? 대표님 뭐 하고 계세요? 대표님 뭐 하고 계세요?
무 열무
열무를 솎고 있다고요?
예.
열무를 왜 솎아요? 그냥 놔두지.
그래, 그래 밑이 들어.
밑이 든다는 말이 뭔 말이에요? 무.
무가 생겨. 무가 굵어져.
아, 무가 잘 이렇게 통통하게 잘 큰다는 말이에요?
아, 그래. 예, 섞어줘야 돼.
아, 그렇구나.
한 것이.
그나저나 여기 <laughs> 이 열무도 하나 저기 약을 안 하니까 이게 빵꾸가 뽕뽕뽕뽕 <laughs> 나가지고 <laughs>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네요.
뭐, 관계없어요.
우리 대표님처럼. 대표님,
나 전생기면 안 되지.
왜 우리 대표님이 얼마나, 한번 고개 한번 들어보셔.
아니, 못난이 뭐.
고개 한번 <laughs> 들어보셔. 고개.
창피해요, 뭐지. <laughs>
피부가 이렇게도 고울 수가 없단 게.
어. 아,
<laughs> 진짜요. 누가 보면은 이제 18세 꽃미남 스타일이요, 우리 대표님이.
내 나이가 80인데, 내 나이 80인데 무슨 꽃다운 청춘이야.
피부에 마음은 꽃다운 청춘이고 외모도 봐봐.
어?
지금 누가 보면 봐봐. 이렇게 고기 완전히 뭐지?
어.
27 총각같이 생겼어.
80인데, 내 나이 80, 몰라봐.
그래도 꿈을 가지고 사시니까 대표님은 항상 소년 같아. 소년. 꿈꾸는 소년. 맨날 이런 좋은 유기농 야채 먹고 이 좋은 공기 마시고 저기 들깨 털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저기 들기름 오메가3 먹고 하니까는 이렇게 피부도 좋고 건강하시고 그런가 봐요.
그래서,
그쵸? 대표님, 대표님 대답을 좀 하시오.
예.
대표
내 나이 80 놀지 마.
80 놀리지 마요.
예.
누가 80인데요?
나이 먹었다고 놀지 마.
<laughs> 놀리지 마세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상쾌하고 날씨도 너무 좋고 저기 정자나무 봐봐. 너무너무 멋지다. 그죠? 아, 오늘은 비가 오려나? 대표님 오늘 비 온대요? 비 오고 나면 무가 한 번 더 쑥쑥 더 잘 크겠지요?
비 온대. 어, 거름 한번 줘야 되는데, 거름을
예. 거름을 줘야 된다고요?
예, 줄 시간 없네.
근데 왜 거름을 안 줘요?
줄 시간 없어.
줄 시간이 <laughs> 없어. 그러면 야는 뭐 먹고 큰데야? 응? 야는 뭐 먹고 커?
이슬 먹고 살아야지 뭐.
아, 이슬만 먹고 커?
하늘이 내려준 이슬만 먹고 살아야지.
하늘이 내려진 이슬만 먹고 커? 아이고, 우리 대표님은 그러면은 뭐지? 야는 거름 줄 시간도 없고 어디 가서 막걸리 한잔하고 <laughs> 그러고 저기 종자 박람회 가서 막걸리 한잔 쫙 마시고 꽃 구경하고 그러고 다니시는 거죠? 내가 다 보여요.
<laughs>
그게 인생살이지 뭐.
그게 인생살이요?
예.
알겠습니다. 충성.
빨리 와서 열무나 솎아줘.
빨리 열무나 솎아요? 알았어요. 제가 이제부터는 열무 솎을게요. 끝.